아, 나 근데 깜깜해도. <laughs> 아, 근데 우리 팀 어딜 살 수가 없겠다, 이거. 고민 중이야, 지금. 얼건을 갈지, 아니면은 보호대를 갈지, 지금. 보호대를 갈까? 얼건을? 아, 씨앙, 이게 왜 맞아? 다 맞으면 안 된다.
Nope.
우. 아, 야. 미친 척하고 선 얼건 가버릴까? 아, 제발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뭐야, 쟤. 뭐야, 쟤. 아, 뭐야. 왜 그래.
Nope.
나이스. 아, 이거. 얼건? 탱크 가자, 그래? 인생 뭐 있어. 그냥 가는 거지. 인생 뭐 있어. 그냥 가는 거지. 망했네? <laughs> 망했네? 맞아. 저 말이 맞아. 후반 가면 지기 힘들어. 얼건 가고 이거 그거 가야겠다. 신은 가, 이거 그거 가야겠다. 요거. 리안드리 가야겠다, 이거. 저 팀 저것 때문에.
Nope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, 죽을 것 같은데? 멀리 죽여? 아, 야! 아, 저게, 아, 저게?
야, 그냥 bottom은 숨만 쉬기만 해라 진짜로. 야, 진짜 미드랑 정글을 캐리해줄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거는 맞춰주셔야 돼요. 오케이, 나이스. 자르반도 bottom밖에 없다 판단했겠지. 그러다 bottom 한번 갔다가 이제 몇 개 한번 맞으면 큰일 나는 거고. 아, 형, 나 안 죽어, 안 죽어, 이거. <laughs> 안 죽어, 얼건이어서 안 죽어, 이거.
집중하세요.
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니들은 치감템을 가야 될 것이요. <laughs> 물론 난 란두인도 갈 거다. 미리 말해두는데 나 란두인 갈 거야, 이번 판. 니들한테는 안 죽는다, 내가. 뒤에 누구 있을 것 같은데.
정답입니다.
아, 있네. 그럴 줄 알았다, 이 새끼야. 아, 나 저거 못 잡는데, 저거? 저거는 나도 오반데? 따라, 너는. 내가 이게 이거랑 치감템 하나 더 나오고 조냐 나오고 아마. 와, 잠깐만. 자르반이 있네? 어, 나이스. 아, 이거 내 잘못이다. 야, 그래, 키워라, 그래. 한 명 키우면 된다, 우리 이거 계속. 나쁘지 않아, 이러면.
아, 일로와 이 개새끼야.
어서오세요. <laughs> 어서오세요. 예, 어서오세요. 오지마라, 이 숑키들아.
응? 아, 크리 터졌구나. 아, 25%가. 아, 주작이야. 아니, 25%짜리가 왜 터져, 크리가.
집중하세요.
와, 진짜, 씨, 이거 주작이야, 이거. 따따따따따따따. 일로와. 어? 바로? 바론이다, 바론이다. 줄까? 트런들이 내 쪽으로 오네. 저거 한번 잘라야 되는데, 트런들. 아, 나 근데 깐깐해도
집중하세요.
내가 좀 단단해서 말이지.
라프리안 온드.
제가 좀 단단해요. 예.
평화가 함께하세요.
제가 좀 단단해요. <laughs> 제가 단단해서, 예, 아니, 그닥 때려도 뭐, 안 다르실 것 같은데.
집중하세요.
때려봐, 때려봐. 백날 때려봐라. 어? 어?
집중하세요.
야, 달려. 달려. <laughs> 게임 끝내. 게임 끝내, 게임 끝내. 아, 개웃기네. 니들이 백날 때려봐라. 내가죽나, 니들이 죽나. 이지? 아따, 재밌다. <laughs> 와, 딜량. 그래. 재밌다.
재밌다.
<laughs> 아, 그러게. 아, 아주 딜량.